안녕하세요. 힐리언스 코어 운동센터 강사 정운경입니다. 맨손 운동보다 소도구 제품을 이용하면 신체에 좀 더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전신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싯핏은 몸의 균형을 맞춰주어 올바른 자세를 갖도록 도와주는 제품인데요. 오늘은 싯핏을 이용하여 척추와 골반을 바로잡는 밸런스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싯핏 한발서기입니다. 싯핏 위에 한쪽 발을 중앙에 올려놓고 양손을 허리 위에 올린 후 가볍게 올라서 주세요. 이때 엉덩이가 옆으로 빠지거나 상체가 앞쪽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두 번째 운동은 싯핏 와이드 스쿼트입니다. 발끝을 바깥쪽으로 향해서 싯핏에 올라와 주세요. 무릎과 고관절을 이용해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해 주세요. 이때 무릎이 발끝을 향하게 해주시고 허리가 과도하게 굽거나 과도하게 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세 번째 운동은 싯핏 팔굽혀펴기입니다. 양 무릎을 싯핏 위에 올린 후 엎드려 주세요. 양팔을 구부려 팔굽혀펴기를 실시해 주세요. 이때 싯핏 위에 있는 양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양 어깨와 엉덩이까지 일직선을 유지해 주세요.